안녕하세요. 알짜경매 김선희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더블 역세권 교육환경 우수, 생활인프라 우수 신혼부부 추천 아파트 좌동 한일 이십이 평입니다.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좌동 한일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준공된 이십구 년차 아파트로 총 열한 개 동 육백육십이 세대로 이십이 평, 삼십일 평, 사십사 평, 사십오 평, 오십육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운대 한일 아파트는 부산 지하철 이 호선 중동역과 장산역이 도보 구 분 거리에 있는 더블 역세권 아파트로 신도초, 신도중, 신도고등학교가 인근에 있어 교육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이마트, 탑마트는 물론 좌동과 중동의 중심상권 이용으로 생활인프라가 우수한 아파트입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이천오백오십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좌동 해운대 한일 백십 동 이천일 호 이십이 평형은 일 순위 근저당권자인 농협은행의 임의경매 신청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감정가 삼억 삼천백만 원에 진행되었으나 유찰되어 삼십 퍼센트 저감된 칠십 퍼센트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이억 삼천백칠십만 원에 진행됩니다. 부산법원 경매로 진행되고 있는 해운대 한일 이십이 평형. 가장 최근 거래된 사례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백팔 동 십오 층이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해운대 한일 이십이 평형은 저층 이억 칠천만 원, 고층 삼억 육천만 원에 매물 나와 있으며 본건인 이십이 평형 이십 층의 경우 삼억 초반 내외가 경매 물건의 적정 시세라고 볼 수 있겠네요. 시세 삼억 사천만 원 마이너스 이 차 최저가 이억 삼천백칠십만 원. 단순 계산하면 시세보다 일억 팔백삼십만 원 저렴한 편이네요. 본건은 백십 동 이십 층 일 호 라인의 판상형으로 남서향 침실 삼 욕실 일 구조입니다. 총 십일 개동 육백육십이 세대이며 본건의 해당 면적수는 삼백 세대, 주차대수는 육백육십오 대 세대당 일 대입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농협은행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농협은행의 임의경매 신청건입니다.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가 배당 일 순위권자이며 채권 청구 금액이 상당하여 채권 변제를 통한 취하나 취소의 우려는 적습니다. 이하 설정된 권리는 모두 소멸합니다. 낙찰자 입장에서 인수되는 권리는 없으니 안심하고 입찰하셔도 되는 물건입니다. 폐문부재로 인해 전입세대 열람시 소유자 세대 전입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자 기준 일 년 한 개월가량 미납된 관리비 백칠십만 원 상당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금 납부일은 통상적으로 삼십 일 사십오 일 정도입니다. 해당 경매계마다 차이가 있어 대략 삼십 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잔금 미납 시 보증금 전액 몰수 처리되니 입찰 전 한도 및 가능 여부를 정확히 확인하시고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부산법원 경매 물건 해운대 한일 이십이 평 살펴봤고요. 해운대 쪽으로 이사를 계획하시거나 적당한 투자 물건을 찾고 계시다면 해당 경매 물건 꼼꼼히 검토해보시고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